야,
응! 야! <laughs> 완전 웃기다. 그런데, 어? 이거 밟을까?
다른 데도 아, 일단 가자.
가자. 아빠는 들어갈 수 없어. 와. 와? 저기로.
시간 없어. 오늘, 오늘 중으로는 대장은 못 갈 것 같다.
아니야. 갈 수 있어.
어떡해?
엄청 빨리 하니 갈 수 있겠지.
지금도 엄청 느린데, 신이야? 벌써 이십 분 지났어.
알겠어. 보스까지 갈게.
빨리 가야 되는데 신우가 오래 걸린다.
아, 아. 가자. 오, 유령.
그리고 대장 가려면 웨들디도 다 구해야 되잖아.
그러네.
그건 어떻게 할 건데?
그러면 엄청 많이 모아. 빨리, 그러면.
그게 시간이 되냐?
시간이 되겠지. 당연히. 저기, 저기 뭐지, 그런데? 음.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아닌데.
그래. 으. 이걸로 하는 건가? 어? 그거다. 이걸로 하는 거. 아, 그러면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먹고 이제 가자. 으! 으! 꽂아! 저기다 뭐 하는 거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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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잘 만들었다. 뭐야? 어, 저기 동그라미는 뭐지? 동그란 건 뭘까?
글쎄.
아, 그거다. 바람. 바람이다, 그러면.
이 뽑기 먹고, 어, 저 포탄은 뭐지? 어? 먹어보긴 먹어보자. 그런데 저기는 뭘까? 아, 네모네. 네모면, 저기는 이따가 나, 저거는 이따가 가는 거나 봐. 어! 아이고! 아! 그냥 가는 뜻이나 건가? 아이, 설마. 어?
응?
아빠 내려가니 어떡해? 아, 여기 먼저 가야지. 일단 저기로 가보자. 아, 아무것도 없네? 아, 어쩔 수 없어. 그럼 어떡해? 어떡하냐고. 끝! 나 못 올라가네.
응.
아빠만 들어갈 수 있어. 뭐야, 이거. 아, 맞다. 헛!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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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안 돼! 좋아! 안 돼! 우와, 내가 이겨버렸다. 내가 쌀게. 안녕, 넌 이제 끝났어. 어, 망치네. 헛! 아니, 아빠 때문에. 어, 눌렀는데. 아, 저기도 있다. 아빠, 다 먹어도 돼.
응?
아, 내가,
와일드 해머. 해머 업그레이드 버전이네?
어,
신우야, 누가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빨리 가, 빨리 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어. 그래, 빨리 가자.
시간 없어, 지금. 진짜 시간 없어. 열 시 이십 분이에요.
알겠어요. 가자. 어? 누가 있는데? 누가 아, 아, 아 소리 나는데. 그렇지 않아?
자, 이번 판까지만 하고, 이제 아빠도 자야 되니까, 이번 판까지만 하고, 그럼 끝내자.
어. 어. 어? 뭐지? 아, 책상이구나.
난, 난, 난 소리 나는데 그거.
어디 숨어 있긴 할 거야.
그렇다면 동그라미? 저기 아니야?
뭐 근처에 있을 수도 있겠지?
어. 아이고! 아, 바람이었네. 바람을 먹어야 되는 거였어. 어? 그러면 저거 먹는, 바람을 먹으려면 어떻게 하지? 아, 어쩔 수 없어. 아, 이거 배틀라니. 아, 저기 동그라미 또 필요해. 어쩌지? 어... 응. 가자. 와, 옆으로 돼 있어서 엉망이야. 어, 저기 세모인데, 뭐지? 아, 어디에 있었겠지.
응.
그렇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진짜 이쪽은 아, 아니야.
이쪽으로는 아니나 봐. 아, 저기 있다.
아이스크림 콘 있네.
먹어봐. 응. 우, 조심해, 아빠가 고슴도치. 꽂아버리기. 꽂으면 어떻게 되지? 어? 바로 이게 아닌데.
신아 못 찾았어. 다 못 찾고 지나간 거야. 응?
이럴 수가.
스테이지 클리어.
그치만 하나밖에 못 구했어.
음, 커터로 와일드, 아,
어,
어. 비스트 군단이 웬일로 혁혁한 공을 세워 한꺼번에 잔뜩 붙잡은 황금 우리소 웨들디. 셋이서 힘을 합하면 이런 우리쯤은 하고 안간힘을 써보지만 꿈쩍도 하지 않기에 지금도 와냐와냐 하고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다.
됐지?
음,
와, 비행, 아니, 롤러코스터.
맞아. 스페이스 원더리아호.
좋았어.